제가 claude를 만나고 겪은 기적 같은 일. 일 년 동안 챗지피티가 절대 안 해준 거를 해줬다는 거예요. 일 년 동안 이렇게 구조로 만들어주고 다 작성해주고 수정했을 때도 대화가 길어져도 이 방향을 까먹질 않아요. 이런 게 일 년 동안 너무 안 됐었는데 이걸 해줘서 너무 좋았다. 두 시간 정도의 대화를 통해서 앱을 완성을 시켰어요. 제가 바라는 모습으로 이렇게 변환을 했어요. 제가 코딩한 건 하나도 없고, 어, 이건 이렇게 고쳐, 저건 저렇게 고쳐. 그렇게 해서 복사 붙여넣기만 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. 이런 식으로 디자인해라 제가 다 말을 했어요. 그리고 만약에 내가 명상을 하려고 했는데 어, 갑자기 운동을 하고 싶어서 운동을 했다. 그럼 그 시간을 이관하는 기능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회고한 거를 이렇게 기록도 볼 수 있고요. 이런 복잡한, 정말 복잡한 기능들이 다 들어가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수정을 너무 잘해준다. 근데 이거를 제가 이 주 걸릴 앱을 두 시간 만에 만들었다고 했잖아요. 왜 그러냐? 이걸 진짜 제가 기획하고 만들고 이렇게 개발하려면 할 게 정말 많아요. 이거를 에이아이가 하니까 두 시간 만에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놀라고 이게 기적 같았고요. 클로드 쓰리로 코딩을 해서 지피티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건데요. 이 프롬프트를 지시를 할 수가 있어요. 파이썬을 실행을 하고요. 이렇게 제 채팅을 입력하고요. 이제 챗지피티한테 메시지를 보냈어요. 그러면 응답이 와요. 다운로드 비디오, 비디오 다운로드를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 삼월 이십일일 이십이 시 이렇게 지금 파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. 다운로드가 됐고요. 지금 컷 편집을 하고 있어요. 편집을 했고요. 이십이 초 구간을 편집한 결과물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완료가 됐어요. claude 이것도 됩니다. 이거는 진짜 놀라실 수도 있어요. 이 영상에서 스티브 잡스가 스타벅스에 장난 전화를 하는 장면을 컷 편집해줘 라고 할 거예요. 이 영상을 이해해야 할 수 있겠죠? 네, 실행을 하고요. 유저 여기 채팅창에 이걸 입력을 합니다. 이 프롬프트를 이 챗지피티 쓰는 것처럼 보시면 돼요. 입력을 하면 이렇게 돌아가는데요. 오픈에이아이의 Whisper 모델을 사용해서 영상의 오디오를 텍스트로 변환하고 그 텍스트를 챗지피티가 분석해서 그 구간을 자르는 거예요. 실시간으로 파일이 생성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요. 이렇게 띄워두고요. 네 개의 이미지가 잘라지는 게 다 됐습니다. 이렇게 알아서 해줬습니다.
Software.
이 친구가 이렇게 이 영상의 모든 데이터를 이 시간값이랑 이렇게 텍스트랑 해가지고 스티브 잡스가 말한 단어들을 다 텍스트로 변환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영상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아, 여러분, 그리고 지피터스에서요, 에이아이 캠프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제가 지피터스 스터디 삼 기생이거든요. 너무 저도 많은 거 배웠고 그 스터디를 통해 많은 게 변화가 되었거든요. 에이아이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싶고 사람들을 만나고 어, 소통하면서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피터스 에이아이 캠프 현재 십 기 모집 중이니까요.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